소원이 있다면 누군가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. 우리 뽀삐가 사람이 되다니!
두 사람 아닌 사람의 동거가
참나, 말이 되나? 개가 어떻게 사람이 돼? 사람이 된 강아지! 개가 어떻게 사람이 돼? 안 그러니 마루야? 그래도 마루가 사람이 되면 재밌긴 할 텐데. 아, 몰라. 잠이나 자자. 언니 일어나. 일어나봐. 누구지? 날 향한 애정이 느껴지는 따뜻한 목소리야.
언니 일어나.
진짜 누구?
나 사람 됐다. 짱이지. 이 손을 봐. 대박임.
우리 마루가 사람이 됐다고!
언니!